안녕하세요, 부티알입니다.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께서 저에 대해서 또 이렇게 관심을 가져줄지 모르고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2달 조금 넘었습니다. 근데 한 벌써 2,000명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시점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보니까 이제 개인적으로 또 저에게 많은 문의나 아니면은 상담 문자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며칠 전 새벽 이제 고민 상담 문자가 하나가 왔어요. 그래서 그 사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저의 생각도 좀 얘기를 해볼까 싶어서 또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미용을 하시는 후배분이에요. 아직 스텝 생활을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고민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이가 이제 좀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지금 이제 스텝 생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잘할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이제 좀 고민 상담 문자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나이가 얼마나 많길래 그런가 싶어서 이제 물어봤더니 여자분이신데 27이신 거예요. 27이면 저랑 띠동갑 넘는데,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하죠. 어떤 뭐 새로운 분야에 도전을 할 때 뭐 너무 이것저것 이제 많은 생각을 가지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시기를 놓칠 수가 있으니까 뭐 어느 정도 생각을 해보고 내가 이 직업을 선택을 했을 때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들면은 일단 무조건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젊음인데 27이면 아직 젊잖아요. 젊음이기 때문에 뭐 어떠한 일이든 도전을 했을 때 충분히 잘 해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상담을 하는 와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제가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모든 특히 이 기술직 같은 경우는 뭐 나이는 중요하지 않지만 문제는 자신보다 어린 분명히 선배가 있을 거라는 거죠. 어떤 직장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직원들과의 그런 유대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일이야 힘들면은 어떻게든 버티고 악으로 깡으로 버틸 수가 있는데, 이거 사람 대 사람끼리 그런 유대관계에 있어서 원만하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게 제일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죠. 만약에 일을 하다가 분명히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이제 스텝 이제 고참이 있을 거고, 아니면은 자신보다 나이가 어리지만 디자이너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 부분을 잘 마인드 컨트롤 해야 된다라고 제가 상담을 좀 드렸었어요.
그게 이제 생각만큼 참 쉽지는 않다는 거죠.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이제 나이에 대한 그런 인식이 좀 강하기 때문에 뭘 하다가도 자기보다 어리다고 하면 일단 먼저 약간 좀 인정을 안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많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지낼 때는 선배님, 선배님, 선생님, 선생님 하고 있겠지만 뭔가 하나 일이 틀어지고 나면은 머릿속에 드는 생각이, 아, 나보다 나이가 어린데, 분명히 이런 생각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빠르게 이제 출발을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신중하게 나이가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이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시기에 새로운 전문 직종에 이제 뛰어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그 나이적인 부분을 최대한 좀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시고 그냥 오로지 선배님, 선생님 그것만 가지고 일을 하시면은 이제 크게 미용실에 지금 속해 있는 그 생활을 함에 있어서 큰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앞전에도 영상에서 올렸듯이 노력을 해야 되고 남들과 좀 뛰어나기 위해서 시간과 비용을 투자를 해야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하지만 그런 거를 다 배제하는 거예요. 그런 걸 배제하고 일단은 그 나이, 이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건 분명히 맞지만 어떤 새로운 직종에 내가 발을 담게 됐을 때는 일단 자기 나이를 버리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나보다 나이가 어린데, 나보다 나이가 어린데 디자이너? 그런 생각 자체를 지워버리셔야 돼요. 그냥 디자이너 선생님. 그리고 나보다 같은 이제 동등한 스텝이지만 그래도 분명히 스텝끼리도 분명히 선후배 관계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그냥 선배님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렇게 생활을 하시면은 큰 무리 없이 스텝 생활을 쭉 하시면서 자신이 원하는 그런 디자이너의 위치까지 순탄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상담을 많이 해드렸었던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미용실을 저도 운영을 이렇게 쭉 해보면서 디자이너 분들이 많이 이직을 하는 거를 지켜봐왔고, 저 역시도 이제 매장 운영을 하면서 디자이너 분이 이제 뭐 퇴사를 하게 되는 경우를 봤는데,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생각해도 그런 것 같아요. 약간 사람 대 사람, 이 원만한 관계가 유지가 잘 되면은 조금 자기가 부족한 부분이나 아니면 좀 매출적인 부분도 노력을 해서 올려야겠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 사람끼리 이 서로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서로 험담하고 헐뜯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 생긴다고 하면은 결국 사람 때문에 버티지 못하고 이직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이가 뭐 많든 적든 중요한 건 아닌 것 같다라는 거죠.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어느 직종에, 새로운 직종에 가든지 일단 나이는 배제를 하고 그냥 그 상하관계만 잘 유지를 하시면은 충분히 지금 새로 시작한 일에 원하는 위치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저는 충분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제 유튜브를 또 보시고 댓글이나 아니면 또 개인적으로 또 카톡을 많이 주시는 분들이 또 계셔서 또 감사 또 드리기도 하고요. 제가 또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게 될 줄은 몰랐었는데, 그래도 또 저에게 또 이렇게 카톡을 주시고 고민을 상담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다고 하니까 조금 더 제가 많은 노력을 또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가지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미용뿐만 아니라 어떤 뭐 미용실 뭐 인테리어나 아니면 이런 운영적인 부분, 그리고 뭐 오픈을 앞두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저한테 고민 상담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그 상담 주시면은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몸으로 경험해왔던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작은 노하우나 아니면은 조금 조심해야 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만큼은 충분히 알려드릴 테니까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